안녕하세요. 다솜이 여러분. 배정원티비의 배정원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이 며칠 남지 않았네요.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자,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. 로미오와 줄리엣, 왜 갑자기 로미오와 줄리엣이냐고요? 그래도 또 연말을 보내면서 사랑과 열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는 로미오와 줄리엣만큼 좋은 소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예전만큼 인기가 없는 것 같지만 우리 때는 로미오와 줄리엣 얘기는 뭐 굉장히 그 가슴 설레게 하는 이야기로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었던 것 같아요. 어, 이 이야기는 이탈리아 베로나에서 있었던 얘기죠. 그래서 원수지간인 몬테규가와 캐플렛가의 그 외동딸이면서 또 외동아들인 줄리엣과 로미오가 무도회에서 보는 순간 사랑에 빠져서 어, 부모 몰래 비밀 결혼식을 올리고 또 첫날 밤도 지내고, 그리고 그 사이에 또 로미오가 줄리엣의 사촌 오빠인 티볼트를 또 그 시비를 말리다가 또 어떻게 잘못해서 죽여갖고 어, 추방될 위기에 처하죠. 그래서 첫날 밤이자 마지막 밤인 뜨거운 밤을 갖고 만날 기약을 하면서 두 사람이 헤어집니다. 뿌리 깊은 두 가족의 그런 반목을 계속 보아왔던 신부는 아, 이게 이 두 가족을 화해시킬 아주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요. 또 그 당시 결혼은 거의 다 정략 결혼이었기 때문에 줄리엣은 그 아버지로부터 페리스 공작과 결혼하라는 그 강요를 받습니다. 그래서 그 강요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혹은 또 신부의 목적을 위해서 이 둘은 어, 좀 죽은 채를 하고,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가족이 두 집안이 화해를 할 수 있도록 어, 계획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신부가 준 가짜 약을 먹고 줄리엣이 가사 상태, 이렇게 마취약 같은 거겠죠. 그래서 가짜로 죽은 그런 상태에 들어가는데 그 소식을 들은 로미오는 한달음에 달려오죠. 그래서 신부를 만나지도 않고 그 줄리엣이 누워있는 무덤으로 들어가서 줄리엣 옆에서 독약을 먹고 죽습니다. 그리고 나서 간발의 차로 줄리엣이 일어나고 줄리엣은 로미오가 죽은 걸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때 로미오가 베로나로 다시 돌아왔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로미오를 잡기 위해 카플렛가의 그 묘소로 오는데, 그때 이제 너무 마음이 급해진 줄리엣이 로미오의 그 칼로 자결을 하는 그런 슬픈 이야기입니다. 아주 열정적이고 비극적인 사랑의 얘기는 어, 연극뿐만 아니라 뭐 영화나 뭐 그 뮤지컬이나 굉장히 여전히 많은 인기를 끌면서 그 이야기의 소재로 만들어져 왔습니다. 제가 처음 연극을 본 것도 로미오와 줄리엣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어린 나이에 꼬마였을 때 삼촌의 손을 잡고 드라마 센터에서 어, 상연했던 로미오와 줄리엣을 봤는데, 그때 줄리엣은 윤정희 씨였습니다.
아, 이렇게 얘기하면 제 연식이 드러나나요? 아주 오래된 얘기입니다. 자, 이때 여러분들 아마 기억나세요? 그 로미오와 줄리엣은 여러 번 영화화가 됐는데요. 천구백육십팔 년에 만들어진 그 올리비아 하세와 또 레너드 화이팅이 주연했던 로미오와 줄리엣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. 생각나세요? 그 로미오와 줄리엣 영화를 보면서 정말 그 숨을 꼴딱꼴딱 삼켰죠. 그리고 옆 친구가 제가 침을 꿀꺽 삼키는 걸 이렇게 눈치챌까 봐 굉장히 조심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올리비아 하세와 그 화이팅의 그 밤, 뜨거웠던 밤을 유추하게 하는 그런 그 신음소리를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? 그 이후에 또 세기의 미남이라고 얘기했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온 로미오와 줄리엣이 나왔지만 정말 그 어린 시절의 아름다움 또 열정 이런 것을 드러내는 영화는 올리비아 하세가 나왔던 그 바로 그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시절에 청소년이었던 여러분은 남자라면 올리비아 하세를 책받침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동경했을 거고, 우리 같은 여학생들은 레너드 화이팅을 보면서 굉장히 낭만적인 꿈을 꾸기도 했답니다. 자, 근데 이 로미오와 줄리엣은요, 사실은 셰익스피어의 창작품은 아니었어요. 이 얘기는 그리스 신화 중에 피라모스와 티스베의 얘기에서 그 모티브를 끌어온 겁니다. 그래서 피라모스와 티스베는 이 옆집에 살고 있는 청춘 남녀였는데 이 둘은 왜 그런지 모르지만 어쨌든 집안이 굉장히 반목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원수지간이었고, 그래서 그 사랑을 이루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, 어, 둘이 밤에, 야밤에 만나기로, 어, 약속을 합니다. 무려 그리스 로마 시대였는데 말이죠. 이 티스베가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을 때 사자 한 마리가 입에 이렇게 피를 묻히고 아마 뭘 잡아먹었겠죠. 그리고 샘가로 이렇게 내려오는 걸 발견을 합니다. 그래서 티스베가 동굴로 이렇게 피하다가 베일을 떨어뜨려요. 근데 사자가 그 피 묻은 입으로 베일을 막 다 찢어 놓습니다. 그리고 피라모스가 뒤늦게 도착을 했는데 그 피 묻은 티스베의 베일이 있는 걸 보고 티스베를 잡아먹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절망에 빠진 나머지 그냥 칼로 자기를 찔러서 티스베가 없는 세상에 내가 살아서 무엇하리 이러면서 이제 죽습니다. 티스베가 뒤늦게 동굴에서 나왔지만 피라모스는 죽어가고 있었어요. 그러자 이 티스베도 피라모스의 칼로 자결하는 그런 얘기였다고 합니다. 로미오와 줄리엣하고 굉장히 많이 비슷하죠? 이 얘기에 살을 붙여서 그 유려한 글솜씨로 셰익스피어가 아, 이들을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불멸의 사랑의 이야기로 살려냅니다. 천오백구십 년대쯤 해서 셰익스피어가 연극으로 이 로미오와 줄리엣을 상영하게 되었을 때 그 시대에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였는데 그때는 그 굉장히 영국이 태평성대였기 때문에 대중들도 어, 연극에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해요. 근데 대중들은 이제 글을 잘 배운 사람들이 없고 책으로 읽기는 어렵고 그랬기 때문에 연극이 훨씬 더 인기를 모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때 당시에 노천극장에서 로미오와 줄리엣가 공연됐을 때 당시는 여성들이 무대에 배우로 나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줄리엣의 역할은 변성기가 되지 않은 소년들이 주로 줄리엣 역할을 했다고 하죠. 그리고 이탈리아가 주무대인 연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의 의상들을 입고 연기를 했고, 연기는 사실 좀 엉망이었다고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의 얘기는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. 이 주옥 같은 셰익스피어의 대사들이 아마도 어, 심금을 울렸을 텐데요. 첫날 밤 이 둘이 얼마나 뜨거웠냐면 이 로미오가 첫날 밤도 안 돼서 결혼 약속을 합니다. 우리 결혼하자. 그때 그 헤어지면서 로미오가 내가 그대의 새였으면 좋겠다. 그러면 당신 옆에 늘 있을 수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니까 줄리엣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랬으면 나도 좋겠지만 만약 네가 내 새면 내가 너를 너무 많이 안아서 죽이게 될 거다. 이렇게 뜨거운 대사로 돌려줍니다. 이 로미오와 줄리엣은 정말 솔직하고 정열적인데요. 당시 여러 이야기에 그 나오는 여자 주인공들이 굉장히 소극적이고 수동적이고 그랬던 거에 비하면 이 줄리엣은 정말 아주 정열적이고 생기가 막 넘치는 그런 소녀입니다. 그래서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에 이 로미오와 줄리엣의 얘기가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정말 철없는 인생을 모르는 것들의 얘기라서 그렇다라는 말이 있는데, 이때 이들의 나이가 열네 살, 열여섯 살, 우리나라의 춘향이와 이도령의 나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팔 청춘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솔직한 줄리엣과 로미오는 뜨거운 사랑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날 베로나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된 거죠. 로미오는 추방을 명령을 받았고 만약에 떠나지 않으면 이제 감옥에 갇혀야 되는 그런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로미오와 줄리엣은 아주 뜨거운 첫날 밤을 보내고 새벽녘에 키스를 나누고 한탄 속에 헤어집니다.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을 그린 그 그림은 굉장히 많은데요. 이때 어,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대목이 나오죠. 그 새소리가 들리니까 어, 이 밤을 더 연장하고 싶은 줄리엣은 밤에 우는 나이팅게일 소리다 라고 얘기를 하고, 당장 떠나야 하는 로미오는 꼭 종달새라고 얘기를 합니다.
우리가 다시 볼 것 같으냐고 줄리엣이 안타깝게 로미오에게 물어봅니다. 로미오는 꼭 다시 볼 거라고 얘기를 하죠. 그때 줄리엣이 그렇게 얘기합니다. 당신이 이렇게 아래에 있으니까 아마 사다리를 놓고 내려가는 중이었던 것 같아요. 당신의 얼굴이 무덤 안에 누워있는 그런 얼굴 같다. 왜 이렇게 창백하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때 로미오도 줄리엣에게 당신도 그렇게 보인다. 아마 이 갈증나는 슬픔이 우리 피를 다 마셔버린 것 같다. 그리고 안녕을 고합니다. 이렇게 돼서 끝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둘 다 죽습니다. 왜 이야기를 새삼 이천이십사 년을 며칠 안 남긴 아, 지금 가져왔을까요? 음, 요즘 세태는 이런 간절한 사랑과 섹스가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청년들은 서로 만나지 않고 각자 놀고 혼자 살겠다고 하고요. 그리고 키스도 안 해본 청소년들이 너무 많다라고 얘기를 하죠. 사실 우리들은 그렇게 금욕적인 사회를 살았지만 중고등학교 때 키스를 경험한 친구들의 얘기를 비밀스럽게 듣기도 했었던 그런 세대 아닙니까? 그런데 어, 청년들이 돼서도 키스를 안 해본 사람들이 일본에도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런가 하면 부부들 역시 사랑을 나누지 않고 혼후순결을 지키는 그런 부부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하지만 애정이 담긴 스킨십, 그리고 또 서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숨막히는 열정, 그리고 그것이 담긴 사랑의 표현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게 또 있을까요? 사랑하고 사랑을 나누던 그 시간에 우리는 정말 반짝이고 또 우리의 존재 자체가 굉장히 선명했던 기억들을 여전히 가지고 계시죠. 그런 기억들을 되살려서 다시 열심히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에이아이가 더 많이 우리 옆에 찾아올 거고, 우리가 상대와 사랑을 나누지 않아도 어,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매체들이 많아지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뜨겁게 한 사람을 잡고 사랑하고 스킨십을 나누고 하는 커플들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이 볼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여러분, 그렇게 해주실 거죠? 이천이십오 년에 만나요.